타구감과 비거리는 태생적으로 반비례라는 iron의 틀을 깼다. Iron of Irony JPX 850 Forged.
미즈노.
파세이브를 위해서 상상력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범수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린 주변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그린 주변에서 피칭이나 샌드만을 사용하여 플레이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보다 좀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이 숏아이언이나 미들아이언으로 볼을 굴려 핀을 공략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로프트가 큰 클럽을 사용하게 되면 소리 바운스나 잔디 라이 상황에 따라서 이 top ball이나 뒷땅을 칠 확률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miss shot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거리에 따라 9번 iron, 7번 iron을 사용한다 보면 핀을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거리에 따른 클럽 선택은 임팩트 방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대략적으로 7번 아이언은 총 10m 거리에서 3m 띄우고 7m 구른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 8번 아이언은 4m를 띄우고 6m를 구르며 6번 아이언은 2m가 띄워주면서 8m가 구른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즉, 클럽별로 5번을 1대9, 6번을 2대8, 7번을 3대7, 8번을 4대6, 9번을 5대5 비율로 생각한다면 분명히 기존의 어프로치 shot보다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아이언으로 어프로치 shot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기존의 어프로치 shot처럼 이 찍어치는 느낌보다는 이 퍼터를 하듯이 쓸어친다는 기분으로 샷을 하면 이 적절한 스핀과 탄도를 구현할 수 있을 겁니다. 꼭 짧은 어프로치를 피칭이나 샌드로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면 분명 스코어는 낮아질 수 있을 겁니다.